제 라인이 왜 미끄러지셨어?
겐지 우리가 아니지? 겐지 뒤에 부조한데 까비. 어? 야.
어, 야, 잠깐만. 야, 나 실수, 나 실수.
왜요?
왜?
아, 겐지 진짜 나이스 겐지 컷. 부조화 너무 좋았어요?
뭐, 뭐, 뭔 실수?
아, 형
뭔
아, 거기, 거기 있다고?
돌진을 거기로 갔구나.
오케이. 알아서 와.
아, 괜찮아.
몽, 몽망스 거기 위험한 곳이야.
겐지 씨발.
어, 알아, 알아. 겐지 부조화 놓고, 아이고, 그거, 부조화 한 번 더 걸어줄래? 까비?
겐지가 나만 봐, 미친놈.
아니면, 아니면, 우리 그거, 야타를 말고, 루시오 할래?
루시우 할까?
어. 나 겐지 케어하는 게 한계가
응.
와, 겐,
있어. 쟤는 둔치, 둔치 겐지라, 인겐이라 좀 힘들 거야. 어. 라인이 왜 여기가 돼 있지?
나 일단 살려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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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요. 돼요. 몇 번? 오, 나이스.
장전.
야, 그거 겐지 볼만해요. 어, 겐지 볼만해. 아이고.
와,
야, 자리야 존나 잘해.
겐지 진짜 피 없었네. 나 빠이? 나를 왜 안 죽여? 어.
자리야 레알 쌉사람 쟤네.
모여서 나가, 모여서 나가. 여기서 모여, 여기서 모여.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이거 우리 솜브라가 궁이 안 왔구나. 어. 자탄 준비돼 있어요?
아니, 우리 리퍼 턴을 맞추지를 못하는 거야, 왜?
어, 자탄, 아, 미안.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자탄 준비돼 있어?
응, 응.
아, 자탄이래. 나 진짜 자리야 많이 하긴 했는갑다. 형, 피, 피 없어요.
리퍼 거기, 쟤 자꾸.
피 없어요. 아, 저 진짜 아깝다. 아! 연계되나?
아, 얘 뭐냐? 언니 우리 파르시 할래?
평화컷, 평화컷. 나, 아, 아깝다, 진짜. 살리나 했는데.
아, 언니가 힐러고.
세 개 빠졌고, 우리 공 없고.
우리 이엠피야, 이엠피야. 다음에.
아이. 야, 이거, 이거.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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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와, 나이스. 못 죽이는 줄 알았어.
이거 이엠피 콜 해주세요. 아.
이엠피?
써, 써, 써. 어, 잠깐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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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근데 우리가 겐지궁에 많이 썰려버려가지고 약간 애매하긴 한데 우리가 일 층 가까우니까 할만할 거예요.
화물로 갈 수 있나? 화물로 갈 수 있나, 오빠?
어, 가자, 가자. 어, 이제 가면 돼요. 어. 이제는 한 명 남았어.
어, 명중률 그지 같네. 왜 육십밖에 안 나와, 이거.
아나 소리 들렸는데?
어머니, 살려주지.
아나, 아나 살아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디 있을까? 그냥 화면 뵐게요.
어, 우리 아나인가?
우리 하나 했을 수도 있어. 아, 나 미사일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라인 잡아야 돼.
이제 자리야 궁 있어?
김치 왼쪽.
필필.
나이스.
나 화물이야.
자리야가 궁이 있다고 생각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탄 있을 것 같아.
어, 자탄 있을 거야, 아마. 자리야 잡아버리자.
뒤에 다 넣었어.
잠깐만, 형. 그렇게 가버리면 케어 안 돼? 그건 알아도?
뒤에 겐지야, 뒤에 겐지야.
형, 형, 그거야, 형. 아이고, 나이스. 일단 화면 밀었다, 이들.
나,
겐지 반피.
이거, 이거 라인까지 봐버리죠? 어, 야, 이거 먹었어. 어.
뭐야, 이제네?
나이스.
지금 자탄을 쓴 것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어, 야, 야, 이거 자리야 좀 빨갛네요, 생각보다. 어? 자리야가 이렇게 빨갈 줄 몰랐지.
나이스 비트.
이거, 이거 개 때려요. 그렇죠.
아, 미안, 평화야.
쟤네 왜 이렇게 궁을 막 쓰냐?
우리야 이득이지 뭐. 아, 근데
어, 한조야?
이거 나 자리야 할까요?
쟤 힐 안 돼요. 살리셔야 돼요. 아니, 디바 해도 돼, 오빠. 쟤네 한조 있잖아.
아니, 그 자리야가,
와씨, 화물 때문에 뒤질 뻔했네.
나 지금 못 가, 나 지금 못 가.
자리야가 너무 빨개, 자리야가 빨개가지고.
헐.
와우.
욕이 나오니. 우리 힐러 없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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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형. 내가 케어가 안 돼.
야, 근데 쟤네, 아우. 매섭네. 쟤네 겐지가 좀 잘한다.
어우, 한,
아이고.
이엠피에 저거 할 거 없어. 지금 할 거 없어.
아, 내가, 야, 이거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이엠피에 리퍼 궁이야.
아이고, 까비. 겐지 진짜 까비. 좀만 기다려요. 나, 나.
리퍼랑 같이 다녀. 오빠 제발 힐각 좀 보고 다녀라.
잠깐만, 지금 때리지 말고. 오케이.
이거.
아, 그럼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아나까지, 오케이. 호응 됐구나. 다행이다. 와. 이러면 자탄 아꼈죠?
뒤에 겐지?
어.
그러니까. 야, 겐지 무빙 진짜 좋아. 쟨 진짜 인간적으로 잘해.
응.
어, 겐지 잘해.
라인 따로 잘렸다.
이러면 이득이죠?
멋있다.
아이고.
어? 뭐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자리야가 빨개가지고, 우리가, 뭐랄까, 깝죽대면 안 되겠다.
일어나세요.
와, 갤리시아.
와, 라인 뭐야 이거.
와.
아니야, 근데 우리 두 명 잘랐어. 우리가 유리한데, 지금?
아니야, 유리하지 않아. 우리 힐러가 다 잘렸잖아.
어,
어, 한번 밀어버리자.
쟤네 탱커 하나, 딜러 하나 잘렸어.
어, 한번 밀어버리자.
화물에 안 밀리고 있어.
살아서?
이거 비겠나?
아, 밀었어.
나, 밀었나?
어, 밀었어.
밀었어.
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갑시다, 아, 씨발.
아, 이거 볼만한데? 어, 아, 아까.
아, 나 왜
잠깐만요. 지금 이엠 할만해, 할만해. 가자, 가자.
아니야, 버텨야 되는데.
자리 한번 보면 돼.
나, 나 길을 왜 있었냐.
자리 한번 보면 돼. 자리 한번 보면 돼. 자리 한번 보면 돼요.
아씨, 여기서 막네.
쟤네 이엠피지?
와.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쟤네 근데 자탄을,
제발 더 이상 잘리지 마.
아, 나 걸렸어?
자탄을 써가지고, 쟤네 이제, 쟤네 남은 궁이 메르시?
얘네 잘한다.
하고 뽕돌이?
아, 나!
망,
살려줘!
이거 라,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보죠?
아, 살려줘! 살려줘!
라인 컷. 오케이.
고마워.
살리러 갔다, 살리러 갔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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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죠.
한조.
오케이. 이거 밀었어. 야, 이거 겐지 좀, 겐지 볼 수 있어요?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이거 봐버려야겠다. 나이스. 해킹이야, 겐지.
겐지 먼저 봐. 빨리 겐지 먼저 봐. 겐지 먼저 봐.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그렇죠. 가자. 이거 이제 자리야만 우리가 덜 빨갛게만 행복하긴 한데.
자리야 반피, 자리.
자리야, 딸핀데.
자리야, 확인해. 와, 벌써 모았다고?
아, 겐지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겐지 막, 겐지 막, 겐지 진짜 필요 없어요. 그렇지.
레알 잘해.
메르시, 메르시. 어, 나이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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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와, 이걸 나, 내가 잡아주네.
겐지 진짜 잘하고, 용검 엄청 자주 채워.
아, 내가 너무
게임 시작.
공을 함부로 줬다.
미친 아니야.
좀 더 무거웠어야 돼. 힐 밴 먹었고. 이거, 이거 레킹 볼만 했는데, 까비.
나이스.
아, 진짜.
우리 이엠피 있어요?
어, 이엠피를 내가 맞.
우리 이번에 이엠피에 뭐 들어갈 거냐면 이엠피 리퍼 궁이요?
아, 우리가 자는구나. 뒤에, 아, 겐지 이거. 아, 겐지 힐 밴이지. 겐지 컷. 레킹볼 잡아버릴게요. 오케이. 이거 자리야 궁 한 번 더 돌았을 것 같아.
우리 화물.
아까,
이렇게 무빙을 못 쳐, 우리 리퍼는? <laughs> 다 좋은데 무빙을 못 쳐.
레킹 궁 있을 것 같아. 아니네? 궁이 없을 거래?
힐 밴이 어떻게 들어왔냐 이거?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오른쪽에.
레킹 소리 질렀는데 우리 건, 우리, 오케이.
아씨, 메르시 못 낚았다.
잠깐만. 나 지금 케어를 받아야지 뭐라 해가지고.
메르시 맥크리 살리러 간다. 맥크리 살린다.
잠깐만. 제대로 몰아보자면. 이거, 이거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아, 힘냈어.
나와.
자리야 봤어야 되는데. 아, 이거 자리야. 어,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좀 있으면 이엠피야 버텨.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오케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오케이.
맥크리 왼쪽 돌아. 맥크리 왼쪽 돌아.
아, 하필 일단, 이걸로 버티고 있고.
나이스.
아나부터 봐야 되는데. 아.
우리 이제 이엠피야, 이엠피야.
오케이.
아.
버티게, 버티게, 버티게. 아, 내가 근데 너무 동네북이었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어, 이제 라, 어, 해볼만 하겠다, 야. 차가 오른쪽인 것 같아요.
나 너무 쌈싸막혀.
어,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형. 어쩔 수, 아, 아깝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을 채웠어야 됐는데.
점수 이 대 영.
디바 그만 먹으래.
이렇게 존나 채- 경기 채택이 훈훈하냐?
디바, 어, 왜? 나 경기체 꺼놔가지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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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왜, 왜?
저쪽 자리아님이 오빠더러 그 궁 그만 먹으래.
어, 왜? 한번, 에이, 한번 쓰셨으면서. 왜 그러세요?
오빠 두 번 먹지 않았어?
어, 맞아.
<laughs>
아, 근데 자리야, 아니 근데 디바를 빼긴 해야 돼. 자리야가 너무 빨개가지고 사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
그럼 오빠랑 송현이랑 힐해.
그럴까? 라자.
어. 그리고 어차피 뭐 이동기 없는
뭐 할지 모르니까 기다려.
어, 메루, 메루 갈까?
애들이니까 똘똘 뭉쳐서 하자.
메루 가자.
어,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하하, 볼륨을 높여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강화 중.
놀 준비 됐어.
아니 메모 할까 오빠? 어떡하지? 누모?
하다가 힐량 부족하다 싶으면 내가 바꿀게, 모이라로. 아닌가?
어차피 근데 시공이 딱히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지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여기 있어요.
그런가? 아니 근데 자리야궁 씹을 게 없어가지고.
아,
오, 사, 삼, 이, 일.
여기서 낙사 노리는 건 너무 risky한 플레이겠지? 안 노려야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저기 디바네?
디바 메르시.
저지하십시오.
디바, 디바 아나 메르시? 아나 메르시? 위도우.
위도우.
레킹볼?
응.
어, 위도우. 위도우 근데 반필 내 까비?
응, 개피.
어.
아 위도우네.
햄찌 지지는 중.
아, 위도우 정면에 이 층에요. 컷.
푸시 그만, 푸시 그만.
한조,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딸피, 딸피. 몽망이 출신.
살린다. 위도우 살렸어요?
난 슈쟁을 있다.
위도우 이 층에? 이 층에?
위도우가 그거야, 대장이야, 쟤네 대장.
어, 어.
음, 여기 한조.
아,
라인님, 내가 케어해주고 싶어. 오케이. 근데 위도우를 가야 되긴 한데 좀 깝깝하긴 하다. 나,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없어.
우리 힐 밴이에요? 우리 라인 힐 밴이야? 어.
가까이 오시겠다. 느낌 오지?
네, 때려요. 네, 때려요. 와, 저거 아, 아깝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까비. 나이스. 아나 오른쪽에 혼자.
들고 나왔어.
잠깐만, 우리 라인님, 내가, 내가 아직 궁이 안 쳤어.
라인, 라인 잘 가.
어.
자, 이게 내 비트야. 오, 제대로 놀아보자.
라인 살리려고 썼어요?
한조 뭐야?
오케이.
모두 발사!
아, 까비.
아이, 먹여. 어, 어, 나 뭐야?
영웅 죽지 않아요.
아이고.
그거 아니야?
야, 뒤에, 뒤에, 뒤에 애들 다 돌았어.
디바 오른쪽.
애들 다 돌았어.
나 왜 이렇게 실수하지, 오늘?
라인이, 라인 혼자야. 라인 혼자야.
우리 다시 싸워요.
디바팡, 디바팡.
어, 컷. 아, 아, 아깝다. 저거 디바를 잡았어야 되는데.
영웅님, 일어나세요.
한조 오른쪽 뒤, 한조 오른쪽 뒤.
잠깐만. 잠깐만, 한조를 근데 내가 볼 수 있나?
어, 그러네.
라인님 방벽으로 깨줘.
한조 오른쪽 뒤.
오케이.
아파, 아파, 아파.
최대로 신나게 치료해볼까?
아, 저 한조, 한조도 내가 봐야 되나? 한조 내가 봐야 되나?
내가 견제는 하는데 나는 갈 수가 없어.
어, 그, 어, 어, 그니까 형이 진짜 못할 거 알고 있어가지고. 누가 같이 봐줘야 되나 싶어가지고.
반판, 반피, 반피, 반피.
에너지 계속 백이에요.
얘네 파라가 나왔어?
파라까지 나왔어?
어? 아, 근데 디바는 정말 잘 깨지는데.
맥크리를 얕보는 거네, 계속.
나이스.
나이스.
아, 그거 팀 나이스. 좋아요? 야, 이거 밀, 밀어, 밀고 좀 갈 수 있어요? 아니다. 무리하지 말까요?
어, 푸시할 필요 없어.
얘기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 어차피 에너지 있어가지고.
까리까리. 안녕.
나 깨게 놔두지, 그냥.
우리 한조 잘하네.
한조 왼쪽, 한조 왼쪽.
확인.
우리 살짝 뒤로 빼서 막아도 돼.
아니, 아니, 여, 여, 여기서 막을만 할 것 같은데, 왜? 뺄까? 윈, 윈, 윈스턴 나왔어요?
가까이 오시겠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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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혼자, 디바 혼자, 디바 혼자. 그렇죠.
디바파, 디바파.
나이스. 우리 라인 혼자. 나이스. 야, 이거.
파라 고도 떨어질 뻔했는데. 아.
죽지 않아요.
잠깐만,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오케이, 됐고. 야, 이거 윈스턴 혼자인데.
한조 제, 파라 제 공 쓰러 가는 것 같은데?
윈스턴 혼자, 윈스턴 혼자.
오른쪽 위 이 층.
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쓰라 그래, 쓰라 그래.
그러게, 우, 그러면 우리가 성공 박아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잡았어.
메르시 붙었어, 메르시 붙었어. 한조님.
메르시 혼자.
메르시, 메르시.
네, 윈서 뺐어요.
아, 미안. 내가 밀어가지고 망할 뻔했네. <laughs>
아이고, 나 방벽이 빠르네.
라인이 좀 빼도 돼?
한조. 어, 라인 죽겠다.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아, 안 죽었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궁 안 들걸.
근데 파레스, 파르시 온다.
계속 파, 파라고.
아, 그거 있어. 나 그거 있어.
라인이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석양 있어.
오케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빨리 끊었는데 내가 죽어버렸다. 우리 메르시 원일.
모두 발사!
고마워요.
루시 조심. 한조가 보고 있어. 뒤에 한조.
라인 케어. 이걸 막았어? 리퍼 오지마! 오지마! 그렇죠.
와, 저렇게 잘하는 애 있는데 우리가 이겼어.
신기스.
개꿀잼.
<laughs> 와, 메르시 정크랫이라고요?
잉?
어우, 야, 잘 봤다. 아무도 신경 안 쓸 때.
우리 다시 싸워요.
아, 근데 겐지가 벨리시 진짜 너무 이 피를
설마 저게? 와.
이거 그냥 벨르가
많이 걸렸어.
저거 완전.
잘했는데?
뭔가 저 피로 잘 진짜 자주 안 써.
쟤 바보네. 왜 계속 힐을 꽂고 있어?
그니까.
잘하는 메르시는 아니었나 봐.
<laughs>
제가 승객인가 보다.
아, 오케이. 패신저.